자, 안녕하십니까. 올댓스탁TV 박정석 전문가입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아침에 신의 한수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 어, 바로 이제 마감, 예, 시황을 위해서 자, 자리에 앉았는데, 어, 지금 글쎄요, 지금 이 방송을 이제 보고 계시는, 예, 우리 지금 수많은 우리 지금 유저분들께서 지금 현재 뭐 시장 때문에 아마 좀 정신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뭐 지수가 어, 참 오래간만에 보는 그 폭락, 폭락도 그냥 폭락이 아니라 개폭락, 대폭락, 지금 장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지금 일단 보여지는 지수만, 예, 지금 코스피가 천구백사십칠 포인트, 코스닥이 오백칠십삼 포인트. 자, 지금 코스닥이 굉장히 좀 심각한 것 같아요. 어, 지금 현재 육 점 팔구 퍼센트, 거의 뭐 한 칠 퍼센트 정도. 자, 종목이, 종목이 칠 퍼센트가 아닙니다. 예, 지금 시장이 지금 거의 한 칠 퍼센트 정도 지금 빠지고 있고, 자, 올라가는 종목이 지금 합쳐가지고, 양시장 합쳐가지고 지금 한 백 개, 예, 지금 오십오 개, 오십육 개니까 백 개죠. 하락 종목이 지금 이천 개가 지금 넘습니다. 예, 이거는 뭐 거의 뭐 전쟁 수준으로, 어, 지금 뭐 완전히 뭐 국가 자체가 뭐 비상사태, 비상사태 맞죠? 예, 지금 이 부분을 시장이 현재 지금 그대로 지금 반영을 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자, 지금, 어, 뭐 시장이 뭐 떨어지는 뭐 이 흐름을 지금 보시면서 아마 망연자실하고 계신 분들 뭐 굉장히 지금 많을 것 같고, 어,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까라고 지금 아마 지금 입이 지금, 예, 뭐 벌어지지 않으시는 분들까지도 아마 굉장히 지금 많이 뭐 계시지 않을까라는 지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시장. 예, 자, 지금 뭐 어렵다라는 뭐 표현이라기보다도 지금, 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예, 시장이 뭐 칠 퍼센트 빠지고, 칠 퍼센트 빠지는데 지금 뭐 백 퍼센트 거의, 예, 뭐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현재 뭐 다 뭐 빠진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좀 올라가주는 종목이 있지만은 뭐 확률적으로 지금 글쎄요, 뭐 이것도 지금 뭐 얘기를 해봤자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예, 자, 지금 이 순간에, 예, 지금 지수는 현재 오백칠십이 포인트대, 자, 지금 현재 코스닥은 마이너스 칠 퍼센트를 지금 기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그 예전에 이제 브렉시트 이때 이후로 뭐 처음으로 이제 코스닥 시장이 사이드카가 뭐 발동을 했다라고 좀 하죠. 자, 뭐 사이드카가 이제 발동할 정도로, 어, 지금 뭐 시장이 지금 굉장히, 예, 지금 폭락을 하는데, 근데 문제가 지금 최근에 사실 많이 빠졌어요. 굉장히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는 뭐 올라가다가 이게 빠지는 게 아니고 최근에 많이 빠져가지고 자, 여기가 이제 뭐 바닥이지 않을까 이렇게 아마 좀, 어, 생각을 하셔가지고, 자, 뭐 증시 개원에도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공포의 사라, 어? 그 공포의 사라. 뭐 공포 오늘 뭐 굉장히 무섭지만은 뭐 지난주까지도 뭐 시장이 뭐 연일 빠지면서 이게 사실 공포였었어요. 공포였는데 오늘 또, 예, 오늘 또, 뭐 오늘 뭐 또라고 하기보다도 지금 그동안 어떻게 빠진 거는 사실 빠진 게 아니었다. 그냥 조금씩 조금씩 빠지다가 오늘 그냥 왕창 빠지는 상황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뭐 시장 자체가 뭐 워낙에, 예, 워낙에 지금, 예, 지금 그 뭐 크게 지금 빠지고 있고, 얼마 전에 이제 칠백선, 예, 뭐 칠백선 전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칠백선 깨지면서 어제 그 뭐 연중 최저치 작년에 저점 깬 거죠. 작년에 저점을 깼었고, 자, 오늘 하루만, 오늘 하루만 지금 현재는 칠 점 일일 퍼센트. 다시 이제 뭐 장 마감까지 뭐 한 십오 분 정도 뭐 남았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뭐 오 분 있으면은 이제 동시호가 들어가겠죠. 이제 사 분 있으면 이제 동시호가 들어갈 것 같고, 자, 지금 현재 뭐 칠 퍼센트대 지금 현재 하락의 뭐 상황인데, 자, 저는 뭐 현재, 예, 뭐 아직 뭐 포지션은 없습니다. 뭐 제가 뭐 종목을 뭐 추천드린 것도 없고, 뭐 제가 지금 현재 뭐 어떤 뭐 개인적으로 뭐 종목을 산 것도 없고, 어, 이런 그 관점에서 이제 봤을 때 뭐 시장의 어떤 뭐 폭락을 좀 약간은 제가 좀 객관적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이제 뭐 많은 뭐 주식 전문가들, 아마 이제 주식 그, 어, 종목을 갖다가 뭐 추천을 해가지고 이제 물리게 한 이제 그런 전문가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아마 지금 얘기를 이제 들어보면은 저도 이제 뭐 오늘 뭐 낮에, 예, 또 그, 또 다른 뭐 전문가들도 이제 좀 만나보고, 어, 해, 해가지고 이제 얘기를 좀 나눠보니까는 할 말이 없어요. 어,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어, 뭐 종목을 뭐 추천하는 것도 못하지만은 팔라고도 못합니다. 왜? 워낙에 지금 현재 손실이 많기 때문에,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리고 그동안 이제 계속 자, 여기가 바닥이다, 여기가 바닥이다 계속 얘기를 이제 해왔었었기 때문에 여기서 갑자기 뭐 더 떨어집니다, 이렇게 얘기를 못 할 거예요. 근데 제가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대로 제가 이제 좀 한 발 물러서서 객관적으로 지금 현재 뭐 시장 오늘 뭐 많이 빠졌기 때문에가 아니라, 저는 뭐 이전부터, 그러니까 뭐 지난주 그 전부터 시장에 지금 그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그런 모멘텀이 전혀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 많이 빠졌으니까 여기서 좀 덜 떨어지겠지, 뭐 빠질 게 더 있겠느냐, 악재가 이제 다 나오지 않았느냐 라고 하는 이러한 어떤 부분들도 있겠지만은, 그런데 예, 지금 뭐 수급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요, 자, 외국인들이 물론 많이 팔아요. 뭐 오늘 보니까 한 코스피 시장에서 한 삼천억 정도 파는데 코스닥은 많이 안 팔아요. 코스닥은 한 사백오십억 정도. 그리고 기관들이 들어옵니다. 기관들이 오늘 방어를 해준다고 하는데, 근데 지금 기관들이 방어를 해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이렇게 빠진다.
라고 하는 부분들, 외국인들이 지금 팔고는 있지만은, 근데 외국인들의 어떤 이 매도의 규모를 봤었을 때 예전 같았으면은 이렇게까지 빠지지 않았었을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빠지냐? 매도가 규모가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적극적으로 지금 올리면서 사겠다라고 하는 이런 주체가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조그마한 물량에도 사자가 없으니까 그냥 푹푹 빠지는 거예요. 지금 이게 어떤 한 종목, 몇몇 종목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지금 거의 대부분 종목들이 지금 현재 사자가 없는 상태에서 조그만 매도 물량이 나와도 주가가 쭉쭉 빠지는 상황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과 중국 참 이거, 이거, 이거 얼마나 지금, 어? 그 오래 끌고 가고 있습니까? 어, 얼마 전 지난주에 또, 어, 뭐 미국이 또 중국 제품 삼천억 불어치인가요? 여기도 뭐 관세 때리겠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일본의 그 화이트리스트 뭐 제외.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는 뭐 또 불을 질렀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또 신라젠. 예, 신라젠 지금 이틀 연속 점하죠. 예. 뭐 이것 때문에 지금 뭐 바이오 웬만한 기업들 뭐 다 지금 급락이에요. 뭐 지금 보니까 올라가주는 종목이 조금 있기는 있던데, 어, 올라간 종목이 뭐 대표적으로 뭐 바이오 종목 중에서 오늘 좀 올라가주는 지금 그 종목이 어 바로 이제 한번 좀 그 급등을 좀 했었던 부분 뭐 종목도 있긴 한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 올라가다가 또 다 떨어졌네. 또 다시. 예, 뭐 순간적으로 이제 한번 보니까는 어 아까 전에 제가 봤을 때 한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또 거의 예, 또 보합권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 가지고 뭐 먹었, 먹었네 또는 뭐 기회를 놓쳤네, 지금 그게 지금 현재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지금 일단 시장이 지금 현재는 굉장히 뭐 심각하다라고 하는 부분들, 자, 코스닥 지금 현재 올라가주는 종목이 오십 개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 아, 그러니까 저도 지금 뭐 이러한 일련의 지금 뭐 사태에 대해서 어 뭐 빨간불이 없습니다. 예, 지금 뭐 다 파란불이고, 뭐 오늘 좀 올랐던 종목이 지금 소재 쪽이죠. 뭐 소재 관련주들 뭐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애국 테마주들, 뭐 애국 테마주들 좀 일부 뭐 올라오기도 했었었지만은, 그래도, 어, 지금 아직도, 예, 아직도 지금 현재, 예, 지금 이들 종목들도 보니까 좀 많이 좀 탄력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음. 지금 상한가 들어간 종목이 뭐 대양금속, 하이트진로 홀딩스, 신성통상. 자, 신성통상, 뭐 대양금속은 이제 일찌감치 뭐 상한가 들어갔었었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예, 지금 종목들 보면은 뭐 애국 테마주들이 지금 현재 올라가요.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인버스, 예, 인버스 종목, 이거는 뭐 떨어지면 올라가는 종목이니까는 실질적으로 정말 이제 올라가주는 종목은 정말 이제 몇 종목 좀 없다라고 할 겁니다. 자, 이제 동시호가 지금 진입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예, 지금 칠 점 칠구 퍼센트, 오늘 지금 칠 점 구 퍼센트, 어, 오늘 이제 뭐 마감 십 분 있으면은 이제 마감 지수가 이제 나오겠지만은 뭐 지금 뭐 그것을 뭐, 뭐 예측을 해봤자 뭐 이거는 뭐 아무 이제 의미가 좀 없을 것 같고, 지금 다 지금 보면요, 예, 뭐 인버스 관련 종목들 좀 올라가고, 뭐 그 외에 이제 애국 테마주들 뭐 일부 좀 올라가고, 나머지는 예, 지금 뭐 거의 다, 다 지금 현재 하락을 하고 있다. 어, 지금 이렇게 지금 봐야 될 겁니다. 자, 지금 뭐 하락률, 어, 지금 상위, 뭐, 뭐 신라젠, 그다음에 오늘, 오늘 상장한 뭐 코윈테크 같은 종목도 하한가, 저 하한가 종목이 지금 꽤 많네요. 그쵸? 어, 뭐 아이씨케이, 그다음에 뭐 등등등등 지금 그 바이오 쪽, 예, 바이오 쪽 종목들이 오늘 또 굉장히 좀 많이 빠졌고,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뭐 빠지는 부분에 있어서 뭐 바이오주 하락에 어떻게 보면 가장 컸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이제 뭐 일본 이제 관련 이슈 때문에 뭐 하락을 했을 수 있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뭐 신라젠 영향, 그 신라젠 그 임상 중단이라고 했던 부분, 이게 뭐 제일 좀 큰 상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시점에서 뭐 내일장을 겨냥해가지고 오늘 한번 사볼까, 많이 빠졌으니까, 자, 뭐 여기서는 뭐 제가 뭐 어떻게 뭐 말씀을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뭐 사라고도 말씀 못 드릴 것 같고, 또 뭐 팔라고도 말씀 못 드릴 것 같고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이제 처음으로 이제 뭐 방송을 이제 시작을 하면서, 어, 이제 뭐 빌보드, 뭐, 어, 빌보드를 이제 좀 약간 뭐 패러디한 박보드 뭐 탑텐이라고 해가지고, 어, 제가 이제 신라젠에 대해서 그때 말씀을 드렸었지만은, 뭐 신라젠 뭐 이틀 연속, 어, 지금 이제 하락을 한 상태에서 뭐 거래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됐었어야 되는데, 자, 지금은 매도 전량은 천이백만 주 쌓여 있고, 거래된 건 꼴랑 지금 이십이만 주, 예, 지금 쌓여 있습니다. 자, 지금 거의 지금 뭐 체결, 그러니까 매도를 하고 싶어도 어, 매도를 할 수 없는 이제 그 정도로, 어, 지금 이 신라젠의 그 여파 악재가 아마 굉장히 좀 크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자, 이때 이제 지금 뭐 보니까는 다들 욕을 하던, 욕을 합니다. 예, 지금 정부, 뭐 여당, 대통령, 어, 지금 뭐 시장이 뭐, 이건 뭐 시장이 아니죠. 뭐 이건 패닉이니까. 자, 이 상태에 대해서 누군가 일단은 나는 화풀이를 해야 돼. 그 화풀이의 대상이 지금 뭐 대통령, 정부, 여당. 물론 이제 뭐 아베라든지 뭐 트럼프에도 뭐 당연히 이제 어떤 화풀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뭐 대상이 좀 되겠지만은, 특히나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정부 여당 쪽에 지금 뭐 집중, 좀 포커스가 지금 맞춰지는 것 같아요. 어, 지금 근데 뭐 어떻게, 예, 지금 뭐 이 상황에서, 어, 뭐 정부 여당이 뭐 잘한 건 하나도 없죠, 사실. 어, 물론 뭐 잘했다라고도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아마 이제 좀 주가적인 측면, 어떤 주식에 좀 몸담고 있는 측면에서는 일단 당장 내 어, 투자 자금 자체가 쪼그라드니까는 누군가에게 이제 화풀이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 화풀이의 대상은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예, 지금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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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저는 외국에 있는 누구 누구한테 지금, 어, 지금 집중적으로 지금, 예, 지금 그 포화가 집중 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아마 오늘의 지수 이걸 아마 예상을 전혀 못 하셨을 거예요. 물론 이제 빠질, 빠질 거는 예상을 했었겠지만은 이렇게까지 코스닥 시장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까지 빠질 거라고 아마 생각을 못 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거는 일단 제가 볼 때는 뭐 투매고요. 예, 이건 뭐 투매 맞습니다. 투매가 맞고, 그렇다면 이제 내려오는 이 과정 속에서 이 투매가 몇 번째 투매냐? 우리 증시 경험에도 보면은 첫 번째 투매는 동참하라. 아, 제, 죄송합니다. 첫 번째 투매, 뭐 두 번째 투매에서 이제 세 번째 투매, 투매가 들어오면은 그땐 투매를 받아라라는 이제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오늘의 이 투매를 갖다가 어, 마지막 뭐 세 번째 투매로 볼 수 있느냐, 이거는 사실 지금 현재로서는 음, 좀 명확하게는 말씀을 좀 못 드릴 것 같아요. 그건 좀 말씀 못 드릴 것 같고. 자, 아무튼, 예, 지금 뭐 시장이 지금 뭐 패닉 상태를 그 보여주는 이 과정 속에서 전문가라면은, 전문가라면은 여기서 이제 뭐 팔아야 된다, 아니면 사야 된다 갖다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는 게 맞겠지만, 그러나 이거는, 예, 일단은 저는 뭐 지나가는 소나기가 아니고, 소나기였으면 좋겠지만 그 소나기라고 하는 부분이 잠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좀 그 고착화된 소나기, 그러니까 우리 그 동남아 있죠. 동남아의 그, 그 남, 그 하루에 뭐 한 번씩 오는 뭐 스콜과 같은 이런 어떤 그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거, 이게 가장 제가 볼 때는 걱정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아무튼, 자, 시장은 일단 급락을 했고, 급락을 했고, 일단 급락세가 진정이 되어야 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뭔가 이제 액션이 있어야 됩니다. 액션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한국과 일본이 지금 현재 치킨 게임을 해요. 치킨 게임. 치킨 게임 뭔지 아시죠? 그냥 일단은 그냥 서로 그냥 어떻게 될지 모르는 지금 그 상황이 현재 지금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지금 우리 시장도 빠지지만 일본도 많이 빠져요. 어, 일본도 지금, 어, 보니까 한 이 퍼센트 지금 이상 지금 하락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 지금 현재, 예, 현재 뭐 시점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사야 된다, 팔아야 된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뭐 의미는 없다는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은 일단 뭐 관망이다. 지금 뭐 살 수도 없다고 말씀드렸고, 또 팔, 그 물량 갖고 계신 분들, 주식 갖고 계신 분들도 지금 팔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뭐 현재로서는 뭐 지켜볼 수밖에 없다. 저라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뭐 말씀드린다면, 저라면은 저는 이제 뭐 어떤 뭐 전략들은 있습니다. 음. 뭐 치고 빠지는, 뭐 짧게 짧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정말 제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치고 빠지는 이런 어떤 전략들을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거는 어 뭐 방송이라든지 뭐 유튜브든 뭐든 간에 어떤 뭐 리딩을 통해서 이거는 진행은 불가능한 부분들이고요. 어.
뭐 우리가 그 뭐 초단타라고 하죠. 뭐 저 제가 볼 땐 그거 아니면은 제가 볼 때는 뭐 현재 장에서는 뭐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거의 현재로서는 이제 없다. 특히 오늘 하루만 본다면은 거의 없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제가 그 뭐 마지막, 음, 지금 그 마감을 하는 지금 시점인데, 시점인데, 자, 지금 현재로서는 뭐 특별하게, 예, 지금 뭐 뭐라고 뭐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뭐 어느 정도 뭐 시장이 좀 안정이 되어야지만, 그래야지만 무슨 뭐 전략이 나오든 전망이 나오지, 뭐 지금 뭐 현재 시장에서는 전망 전략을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예, 아무 의미가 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일단 뭐 블랙 먼데이, 예, 지금 블랙 먼데이가 지금 이 검은 월요일이, 예, 지금 오늘 좀 진행이 좀 됐고, 뭐 날도 더운데 뭐 주식시장까지 이러다 보니까 아마 불쾌지수는 어, 지금 뭐 오백 퍼센트가 될 정도로 정말 우리 주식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도 어, 힘든 하루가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자, 오늘 뭐 뉴욕 증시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우리 시장에 뭐 그렇게 큰 영향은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 뭐 또 제가 장중에 또는 장 마감, 그리고 아마 오늘 제가 또 저녁 때 또 특징적인 종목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좀 가지고 어, 좀 말씀을 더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장이지만 우리 주식 투자, 우리 그 구독자분들, 올댓스탁 티비를 좀 아껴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힘내시고요. 또, 어, 분명히 또 이, 이 상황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또 나중에 지났었을 때는 아, 그때가 기회였었는데 허허허 이렇게 웃을 수 있는 또 그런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 자, 그때까지 일단은 최대한 버티는 게, 어, 버틸 수 있어야 됩니다. 죽으시면 안 됩니다. 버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저는 오늘 방송 마무리 짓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